왜 나왔어?
아니, 이 박 삼 일 동안 못 봤는데 그럼 아들 보러 와야지.
어, 기다리고 있지.
자, 나
으,
잘 갔다 왔어? 그럼 뭐야?
음, 김밥?
어, 너 왜 이렇게 <laughs> 피곤해?
어?
피곤, 목이 많이 쉬었는데.
아니, 햇빛이 너무 많이 쎄.
아, 그래. 그래, 가자.
얘가,
어떻게, 재밌었어?
음,
잘했네. 어, 근데 살이 더 쪘어.
어?
아들 살이 더 쪘어.
진짜 그냥 쉴, 쉴 새 없이 먹기만 잘해가지고. 진짜로 일어나서 밥 먹고 예배 드리고, 밥 먹고 레크리에이션 하고, 밥 먹고 예배 드리고, 근데 중간중간 사이에 계속 간식을 먹여.
응.
뭐 떡볶이, 핫도그, 뭐 이렇게 전주 초코파이 뭐 작은 걸 안 줘, 그냥.
이게 원래 교회, 교회에서 하는 거 다 그런 거야.
계속 막
너 어려서 우리 그, 갔을 때 생각 안 나?
우리 교회랑은 달라.
아,
확실히 좀 규모가 좀 더 크고.
어,
아, 시간을 가야 되네.
피곤하지요.
사 층에 있었다네.
어, 사 층에 잠깐 눌러줘봐.
왜?
아빠 그 사무실 좀 정리하고 올라가.
몇 월 며칠이지? 이십삼.
이거 가지고 먼저 올라가.